안녕하세요. 오늘의 시간외 종목은 인벤티지랩이고요. 이 종목을 매수한 이유는 처음에 허매수인 줄 알았거든요. 이게 일단 패턴은 마이너스까지 떨어졌다가 보합까지 말아 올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허매수를 받쳐놨다고 생각을 했는데 몇만 주씩 이렇게 받쳐놨는데 이거를 계속 매도 물량을 끝까지 제가 봤는데 받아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물량을 매수 취소를 안하고 끝까지 이 가격에 최대한 매수하는 걸 봐가지고 처음에 조금 매수했다가 막판에 이제 추가로 해서 지금 한 880 정도 매수해서 들고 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장전에 허매수가 보여요. 100만 주, 100몇십만 주가 갑자기 쌓이면서 지금 이 허매수, 기본적인 허매수 모습이죠. 상한가에 마치 상한가 갈 듯이 이렇게 액션 취하고 있다가 빠질 텐데 상황 잘 봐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파로스아이바이오, 한미반도체 이 정도 보고 있고요. 신규주는 뭐 상황 봐서 매수하던지 하겠습니다. 자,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한 5초 남았네요.
장 개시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절반 매도 걸었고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부 매도했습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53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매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플러스 72,000원으로 마무리했고, 어제 시간에서 인벤티지랩이 좀 좋은 모습이라 가지고 조금 기대를 하면서 비중도 더 실어가지고 매수를 해서 들고 왔는데, 오늘 장전에 이제 허매수가 너무 과하다 싶어서 본전만 줘도 탈출할 생각으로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행히 갭이 살짝 떠줘가지고 매도를 했어요. 뭐 나중에 상승이 한번 나오긴 했는데 별 미련 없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니드비티 플러스는 이제 모아갈 생각으로 여기서 단타 한번 하고 빠질 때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조금씩 모아서 더 빠지면은 더 모아가는 식으로 또 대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